안녕하세요. 한국다양성연구소 김지학입니다. 온라인 다양성 훈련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반성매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할 텐데요. 성매매와 성매매를 둘러싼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수원여성인권 돋음에서 활동하시는 나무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매매 없는 세상 그리고 성평등한 사회를 위해서 다양한 고민과 행동을 실천하고 있는 수원여성인권 돋음이라는 단체에서 활동하고 있는 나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우리 여기 있다라고 하는 전시회 가볼 건데요. 전시회 이제 기획과 배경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
사실은 성매매 집결지라는 곳들은 수원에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지역들에 존재를 하고 있잖아요. 나와 굉장히 접해 있고 내가 살고 있는 그 공간 안에 굉장히 가까이 있어요. 그런데 이 성매매 집결지라는 공간에 대해서 얘기를 나눌 때 굉장히 사람들이 그런 대화에서 이제 항상 좀 긴장감이 느껴지기도 하고 성매매가 어떠하다라는 어떤 결론을 지으려고 하거나 단정하려고 하는 언어들을 굉장히 많이 접하게 됐어요. 근데 사실은 그 공간은 사람이 사는 공간이고 여러 가지 이해관계들이 이제 존재를 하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다양하게 이야기를 좀 많이 이어가고 싶다라는 생각들을 하게 됐고, 이런 얘기들을 이 테이블에 놓고 얘기를 하는 것보다 집결지에 대한 어떤 기록들을 통해서 그리고 또 작가님들의 다양한 시선들을 통해서 문화적으로 접근하게 하고 그러면 좀 다양한 이야기들을 많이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기획 전시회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너무 단정적인 언어들, 이거는 불법이야. 왜 불법 활동을 하는 거지?
네.
불법적인 활동하는 사람들이 잘못된 거 아니야?
네.
왜 피해자라고 하지? 왜 폭력이라고 하고 왜 착취라고 하지? 이런 거를 전혀 이해 못하는 사람들과 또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더라도 뭐 그럼 합법으로 하자, 뭐 비범죄화로 하자, 이런 식으로 그냥 해결책으로만 뭐 이런 과정 같은 거 없이 그냥 결론으로만 도달하고자 하는 그러한 문화들 말씀해 주신 것 같고, 그래서 더 많은 이야기를 해보자라고 해서 이제 예술로 작품으로 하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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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성매매를 여성에 대한 성착취와 폭력으로 이제 우리가 표현을 하고 있고, 그렇게 소개하실 때 말씀해 주셨는데 왜 이게 착취고 폭력인지 좀 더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성매매라는 이제 단어를 들으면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여성의 몸을 떠올려요. 여성이 왜 그런 일을 하는지 이런 것들에 굉장히 집중을 하게 되고 또 여성을 비난하는 방식으로 언어들을 이제 사용을 하시는데 사실은 이 성매매에는 굉장히 여러 이해관계들이 있거든요. 알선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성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건물이나 이런 토지들을 또 임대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집결지 같은 경우는 성매매 공간이 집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또 여성들을 대상으로 또는 성착취 남성들이 또 왔다 갔다 하면서 이용하는 어떤 슈퍼라든지 또 미용실이라든지 또 약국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또 상업 공간들이 존재를 하거든요. 사실 성매매가 성매매라고 하면 성을 파는 사람과 성을 사는 사람, 그 두 매매라는 언어에 굉장히 집중을 하게 되는데,
개인적인 관계처럼.
그렇죠. 개인과 개인의 어떤 거래 이런 형태로 사실은 보여지게 되는데 업주라든지 소개쟁이라든지 그리고 삐끼, 낯가이라고 말을 하거든요. 그리고 돈을 빌려주는 또 사채업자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여성들의 몸을 이용해서 많은 사람이 돈을 버는 구조가 성산업이구나라는 것들을 알게 됐어요. 사실 제가 상담을 하면서 성매매 여성 경험 당사자들 굉장히 많이 만나는데 이거를 좋아서 하시는 분들은 저는 못 봤습니다. 굉장히 즐겁고 너무 뭐 미래에 어떤 준비를 한다든지 희망찬 느낌의 어떤 언어들을 저는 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것은 여성의 몸을 자본화하는 성착취라는 것들을 좀 느끼게 돼서 저희는 성착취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성들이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유입되는지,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왜 빠져나가지 못하는지, 실제로 돈을 벌기는커녕 빚이 쌓여가고 그만두고 싶어도 그만두지 못한 이런 모든 구조들을 보지 않고 너무나 단편적으로 고정관념과 편견에 의해서 이렇게 바라보게 되는 세상들을 좀 깨고자 우리 하는 시도들을 더 많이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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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우리가 성매매를 생각할 때 성산업 구조의 견고함도 생각해야 되지만 더 크게 시야를 넓혀서 이 한국 사회 가부장 중심의 자본주의 체제 자체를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여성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것들 중에 성적인 특성만을 자원을 삼아서 놓는 거.
맞아요.
그러니까 여성에 대한 왜곡된 성인식이라든지 아니면 성에 대한 이중규범이라든지 스스로를 보호하기 어려운 상황일 때 또 유입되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사실은 성차별, 성폭력, 가정폭력 여러 가지가 다 얽혀 있는 게 이제 성매매의 문제인데 이걸 자꾸 단편적으로 뭐 자발, 비자발, 거래, 돈이 오가고 이렇게만 자꾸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전체 구조에 대해서 생각하지 못하고 사실 이 전체 구조를 생각하는 게 너무 어렵기 때문에 성매매에 대해서 되게 쉽게 외면하고 낙인 찍고 그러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맞아. 맞아요. 진짜 이 가부장제 자본주의 사회에서 왜 여성의 몸이, 성이 돈으로 거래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또 여성만 더 그렇게 취약한 위치로 계속 내몰리고 이거를 뭐 선택이나 뭐 자발, 비자발 자꾸만 나누려고 하지만 선택이든 비선택이든 왜 이런 상황에 오게끔 되는지 그 자체에 대한 사고나 구조적인 맥락적인 사고를 자꾸만 생략해버리고 하지 않으려고 한다기보다 하지 못하게끔 아예 자꾸만 우리 생각 속에서 사고 속에서 지우려는 것 같아요.
네. 네.
다음으로는 이제 성노동이라고 하는 표현에 대해서도 좀 여쭤보고 들어보고 싶었는데 성노동이라는 표현과 그 표현을 둘러싼 다양한 이야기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사실은 이제 이 미리 인터뷰에 대한 질문을 받았을 때 노동이냐 아니냐라는 질문은 어떤 인터뷰를 하든 꼭 오는 질문인 것 같아요. 근데 이 노동이냐 아니냐라는 어떤 질문의 의미가 무엇일까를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이거에 대한 답을 꼭 해야 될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사실 이제 노동이라는 것은 여성들을 성매매에 대한 어떤 착취의 피해자로 보지 않고 주체적인 행위성을 가진 사람으로서 바라보고자 하는 어떤 의도들이 이제 있는데, 사실은 성산업 안에서 이 여성들이 정말 이 행위의 주체자가 되어 있는가라는 것들을 봤을 때 그렇지 않아요. 이 질문은 어디서 오는 걸까? 그리고 이것을 노동이라고 말하고 싶은 사람들은 어떤 위치성에 놓여 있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게 되고요. 어떤 재화를 벌어들이는 일들에 대해서 이게 노동이냐 아니냐 이런 얘기들은 사실 하지 않잖아요. 근데 유독 성매매에 대해서만 노동이냐 아니냐 이런 질문들을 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좀 그게 굉장히 저희는 아이러니하다고 생각이 들고, 성매매 알선업자들이 이제 여성들을 유입을 시키고 돈을 버는 과정이 있어요. 이 노동은 사실 여성들만 하는 게 아니고요. 전 노동이라 말하고 싶지 않지만 이 과정 안에서, 이 공고한 이 성산업 카르텔 안에서 여성들의 몸이 있으면 돈을 버는 사람들은 또 별도로 있어요. 굉장히 많은 이 관계들이 엮여 있거든요. 근데 사실은 여성의 몸이 하나인데 많은 사람들이 이 여성의 몸으로 돈을 벌어가고 있어요. 이것을 노동이라고 말하고 싶은 사람들은 지속적으로 그거에 대한 수익들을 창출하고 싶은 사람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돈을 받는다, 합리적인 언어로 개인 대 개인의 거래다, 이런 형태로 만드는 언어들을 사용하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저는 지금 성매매 여성들은 우리 금수저, 흑수저 얘기하잖아요. 망사수저라고 생각해요.
아무것도 퍼질 수 있는 게 없다.
예, 왜냐면 성착취하는 남성들로부터 돈을 받는다고 해도 입에 들어가는 게 없는 거예요. 다 빠져나가요. 왜냐면은 그 주변에서 정말 빨대 꽂고 이 여성들을 계속 착취하는 수많은 사람들 겹겹의 구조가 있기 때문에 망사수저라는 단어가 떠올랐어요.
그리고 사실 성산업에서 여성들을 정말 주체적인 어떤 노동자로 본다라고 하면 이 모든 것들에 대한 구조는 사실 여성들이 선택할 수 있고 결정할 수 있는 그 권리가 저는 보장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업주와 여성이 나누는 그 비율이라든지 선불금에 대한 부분들이라든지, 그리고 내가 여기서 나가고자 할 때 내가 자유롭게 여기를 나갈 수 있는가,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이 여성이 주체가 된 적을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행위의 주체로 볼 수 없고 이것을 노동으로 보자고 하면 사실 지속적으로 여성들이 계속 피해를 가시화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돈을 받고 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그런 일을 당하는 거는 알고 있었잖아 라고 하는 언어들이 지금도 있는데 저는 절대 노동이라고 볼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네.
예.
저는 그래서 이 전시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 이렇게 음성 언어, 문자 언어로 잡아놨을 때 생기는 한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성노동이라는 표현에 있었을 때 성은 무엇이고 노동은 무엇인가에 대한 정의부터가 너무 다양할 수가 있는데 성노동이라고 하는 말로 묶였을 때 우리가 떠올리게 되는 건 또 되게 단순하기도 하고, 그런데 또 문제는 성노동을 통해서 쾌락을 돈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걸 계속 유지하고 싶은 사람들이나 아니면은 성매매 여성들을 통해서 이익을 계속 취득하는 사람들이 성노동, 이것은 성노동이다라고 주장하는 데에서 생기는 문제들이 있지만, 어쨌든 이것을 해야만 먹고 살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이것이 아예 정말 주체적인 노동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권리보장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목소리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게 성노동이다 아니다로 되게 논의가 단축될 때에는 전자의 목소리들, 전자의 의지들이 되게 강하게 표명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언어로 단순화할 수 없는, 규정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다양한 작가들이 자신들의 고민들을 가시화하는 이런 전시를 되게 많이 고민하셔서 기획을 하셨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laughs> 말씀해주신 그 맥락들과 상황들이 아주 잘 이해가 되고, 그래서 우리가 성노동을 이거를 계속 유지하고 착취하고자 하는 사람들만 쓰는 용어는 아니지만 여성들의 삶을 더 자본주의 사회 안에서 노동이라고 부름으로써 조금 더 그래도 같은 일을 하더라도 안전함이나 인권이 보장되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의미로 성노동이라는 단어와 성노동자라는 단어를 쓰는 분들도 있지만 나무님은 성노동이라는 단어 자체가 성립이 안 된다.
제 얘기를 정리를 잘해주신 것 같아요.
안전한 성매매라는 것은 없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